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이제 스톰엑스도 한번 봐야 되겠죠. 주말이니까 요거 한번 좀 추가 체크를 하면서 볼 거고, 이번 주 좀 휘황찬란했죠. 뭐 관세 전쟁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시작부터 내리꽂기 시작을 하면서 제가 이제 기존에 단기적으로 중요 자리 잡아드렸던 자리가 이제 요 자리였었는데, 요 자리를 결국 깨면서 제 깨는 순간 어디까지 간다고 했죠? 요 하단 라인까지 우선 내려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그러면서 여기까지 결국 내려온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아마 이제 스톰엑스가 워낙 그 진입 포지션이 다 다양하게 좀 분포가 되어 있을 걸로 보이거든요. 제가 워낙 오랫동안 다뤘던 종목이어가지고 막 진짜 한번 여기 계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여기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여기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다양하게 지금 분포가 되어 있는 상황일 텐데, 이게 짧게 짧게만 잘 손절치면 괜찮거든요. 제가 매 순간순간마다 이게 손절 라인이 다 잡아드리잖아요. 어디 깨지면 안 되는지 이거 다 영상 있습니다. 이거 이 작년 24년도 3월 달에도 여기 잘리면은 이거 패턴이 안 좋으니까 깨진다 다 설명드려서 여기 정리하셔야 된다 뭐 다 설명드렸던 거고, 이게 보시면 있을 건데 각각 라인마다 이제 중요 자리에서 손절만 잘 치시면 돼서 짧게 짧게만 치는 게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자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 이제 만약에 깨지게 되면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각이 보이니까 이미 영상들 많이 찍어 드렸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굳이 이 리스크를 감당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짧게 치고 다른 종목 돌리든지 또 밑에서 다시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되도록이면 커트 치시라고 한 건데 아마 짧으셨던 분들은 커트 치셨을 거고, 막 이런데 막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이제 못 하겠죠. 당연히 뭐 반토막 나는데 여기서 뭔 손절이야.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기대할 수 있는 자리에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기서부터의 추가 브리핑 좀 드릴게요. 우리가 지금부터 스톰엑스를 희망해야 되는 그림은, 뭐 이미 정리하신 분들은 이제 그냥 시원하시죠. 마음은 그냥 정리하신 분들은 정리하셨을 거니까. 근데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이 이제 기대해야 되는 마지막입니다. 이제부터 사실상 이제 결국에는 저기마저 꺾이게 되면서 이 박스 형태의 움직임을 다 완성을 시켰어요. 박스권이 항상 이제 하단 자리 잡아서 상단까지 보내는 게 기본적인 거고, 상단에서 돌파각을 못 만들었다 그럼 하단까지 오는 겁니다. 다시 하단에서 잡으면 상단까지 가는 거고, 이번에 돌파각을 못 만들어서 결국 중요 자리 다 깨면서 하단까지 다 내려온 상황이에요. 우리가 이제 기대해야 되는 건 이제 마지막 시나리오입니다. 여기서 어떻게든 진짜 죽기 살기로 버텨가지고 지켜내서 다시 이 상단까지 가는 걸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게 마지막 희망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부터는 살리는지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여기마저 꺾인다? 그러면 이제 그냥 역사상 신고가로 이제 가는 거예요. 여기 역사상 신고가까지 다 내려가면서 막 쫙쫙쫙쫙 치면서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 거고, 이게 무엇보다 이 박스권 파동은 여기 자리가 꺾이잖아요. 요 자리가 이제 꺾이게 되면은 이 파동만큼 부셔야 돼요. 이게 파동을 만들면 만든 만큼은 움직여요. 다음 파동이. 그게 꼭 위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래도 깨지면 그만큼 내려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꺾이게 됐었을 때는 요 자리가 꺾이게 되면 이 파동만큼 아래로 꽂게 될 건데, 이게 지금 얼마 안 돼 보여도 15원부터 5원까지 반의 반토막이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지금 5원 기준 반의 반토막이면 거의 뭐 1원, 2원까지도 갈 수 있는 시나리오가 열리기 때문에 여기는 곧 죽어도 살려야 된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여기가 이제 나머지는 진짜 절벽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답 없어요. 솔직하게 이제 탈출 가능성은 완전히 희박해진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꼭 보셔야 되고, 여기서 어떻게든 살려만 낼 수 있으면 상단까지 보내는 건 시간이 걸릴 뿐 가능은 합니다. 즉 이 5원이 뚫리냐 안 뚫리냐에 따라서 이제 이후 장기 시세가 결정이 날 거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죽기 살기로 이 스톰엑스한테 말하는 거, 죽기 살기로 버텨야 됩니다. 어차피 죽을 거 싸워라도 보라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살리나 보셔야 되고, 여기서 살려줄 때 볼 수 있는 패턴들은 제가 매번 설명드리는 것들이죠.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패턴만 보시면 돼요. 이거 확인 안 되고 들어가지 좀 마세요. 제발 좀. 이 진짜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제가 오랫동안 강조하면서 말씀드리는 거, 진짜 중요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막 진짜 보통 분들이 막 그 대단한 막 특이한 지표들 이런 거 찾아다니는데 본질은 그런 데 없어요, 여러분들. 백날 찾아보세요. 그게 되는지. 저도 다 찾아봤던 사람이었고 주식 때서부터 굉장히 오래 했지만 진짜 이 주식에 들어가 있는 모든 지표 수치까지 다 바꿔가면서 써봤거든요. 진짜 저도 초창기에는 다 필요 없습니다. 결국 가격과 거래량, 그리고 간단한 몇몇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지표만 가지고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그리고 거기서 가장 핵심적인 게 어쨌든 끝까지 종가로 돌파하나 보셔야 됩니다. 끝까지예요. 끝까지. 이 장중에 돌파하는 거 필요 없어요. 그 장중에 돌파, 장중에 잠깐 꼬리 만들 수 있는 거에 들어가는 건 그냥 내 조급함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이 세 가지 패턴 중에 무조건 한 가지라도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끝까지 버텨내고 이것까지만 체크가 되면 기대할 수 있어요. 그리고 15원이 막 물려 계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분들 막 지금 물려있는 분들 요 패턴까지 확인해 주시고 그때 평단가 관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도 여기서부터 다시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것까지 확인이 되면. 근데 이게 확인이 되기 전까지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고, 확인이 되면 들어가고 확인이 되면 평단가 똑같이 관리한다. 그래서 올라오게 되면 어차피 박스권 하단만 잡으면 상단까지 가는 게 국룰이에요. 그냥 룰이라고요. 규칙이에요. 규칙. 그렇기 때문에 15원 정도까지는 다시 도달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이때부터 이제 큰 폭의 높이값과 물려 계신 분들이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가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까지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 만약에 여기 자리가 꺾이게 되면 진짜 힘듭니다. 예, 제가 이 정도까지 설명 잘 안 하잖아요. 깨지게 되면 솔직하게 말해서 한 1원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생겨요. 1원에서 2원 정도 사이까지 거기까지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여기 무조건 지키나 보셔라. 확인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이 정도 참고하시면서 우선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서 여기서 이제 다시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 물론 기회가 올 수도 있고 변수가 발생하면서 매우 큰 위기가 불어닥치게 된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 제가 항상 충분히 드리지만 이게 어쨌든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이게 실시간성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그래서 이 영상에 올려드리는 시점이 제가 보고 있는 시점이면 괜찮은데 뭐 다른 것들 하고 있는 시점에 갑자기 팍 나와버리면 뭐 해드릴 수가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보완을 해주려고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게 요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